아무튼, 아무튼 일단 중요한 건 그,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말씀드렸듯이 영혼까지 끌어모았어요. 정말 영혼까지 끌어모았어. 저거 다 무료 보석이거든? 영혼까지 끌어모았습니다. 멸망전 갑시다. 가자. 가자! 여기에 별, 별 그리면 잘 뜬다고, 잘 뜬다는 소문이 있던데. 별 여섯 개. 아! 일단 중복. 다 중복이냐, 설마? 젠장! 다시. 마, 리, 나, 주, 세, 요. 아니! 확률 왜 이러냐? 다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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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! 하, 니, 다. 오케이, 흰상자 하나지만 괜찮아, 괜찮아.
뽑기로 뽑은 첫 삼성이다. 잠깐만, 마리나 없는 것 같은데, 마리나 없는 것 같은데, 마리나 없는 것 같은데, 마리나 없는 것 같은데, 마... 리얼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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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얼리요? 뭐, 뭐지? 뭔 상황이냐, 이거? 다시. 지금 한 세 번 돌렸지? 끊긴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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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말, 가, 사, 합, 니, 다. 마리나 있냐? 마리나 있냐? 마리나 있냐? 여 있네, 여 있네, 여 있네, 여 있네. 야! 나이스! 출항이다! 출항이다! 출항을 하신다! 선장님이 다 쫄리시라신다! 어? 얘도 좋다고 들었는데? 야, 잠깐만, 수속대 각인데? 수속대 각인데? 잠깐만, 수속대 각인데? 일단 됐어. 수속대 각인 것 같은데요? 자, 딱 오십, 딱 오십 뽑에서 떴네. 딱 오십 뽑에 둘 다 먹었네. 그럼 갑시다. 이런 거 원래 생각 없이 돌려야 잘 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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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, 우, 매, 우. 감사합니다.
한 개라도 일단 괜찮아. 떴으니까 괜찮아. 아, 아, 영롱해! 영롱해! 어? 님이 거기서 왜 나오죠? 님이 거기서 왜 나오죠? 다시. 에이, 똥상자네. 다시. 어? 근데 이거 두 개 좋은 거 아닌가? 아, 이, 이거만 좋은 거구나. 요건 수석이면 팝이 껴주면 되겠다. 다시. 띵동. 아? 몰라, 몰라, 몰라. 주세요. 응? 아, 없다. 다시. 사인은 그냥 내 사인으로 하자. 아, 없네. 다시. 응? 오성? <laughs> 아니, 이게 왜 오성으로 뜨는데요? 아, 르, 아, 다, 주, 세, 요. 음, 슬픈데? 막, 막, 막트, 막트. 제발요.
아씨, 없냐? 이건 뭐야?